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이 시간에는 제사 단원의 이백삼십육 회가 되겠습니다. 에, 이 시간에는 역시 동일한 본문을 가지고 에, 말씀의 능력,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말씀의 능력에 대해서 어, 조금 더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먼저 본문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죠. 마태복음 팔 장 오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어, 우리가 앞에 지난 시간에서는 백부장의 믿음의 입장에서 어, 살펴봤습니다. 자기 하인을 긍휼히 여겼던 참 멋진 사람. 네. 참 어떻게 보면 모른 척하고 지나갈 수도 있었겠고 귀찮아할 수도 있지만 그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그 아픔에 공감하고 치료하려고 애를 썼던 지휘자, 리더자, 정말 멋진 리더자죠. 이런 멋진 리더자를 따라가는 사람들은 참 행복한 사람들이죠. 우리가 바로 그런 좋은 리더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예, 이 시간에는 말씀의 능력, 네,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백부장이 예수님께 구한 것, 말씀, 그 말씀이 그 얼마나 놀라운 능력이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이 시간에는 조금 더 보충해서 말씀의 능력을 중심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주님은 그의 하인을 고쳐주셨죠. 그런데 주님이 그 하인을 치료하신 방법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바로 말씀 한마디였죠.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백부장이 믿은 믿음이 무엇입니까? 뭘 믿었습니까?
예수님이 말씀 한마디만 해주시면 그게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질 거다. 이걸 믿은 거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네 믿은 대로 되라. 네 믿은 대로 되라. 그리고서는 돌아가 보니까 그 즉시 하인이 낫게 됩니다. 아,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이분의 말씀은 무엇이기에 말씀 한마디가 기적을 만들고 창조를 하고, 또 이분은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분인가? 우리도 말을 하고 살잖아요. 세상에 유명한 사람들의 말도 있고 정말 영웅적인 리더자들의 훌륭한 말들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의 그 훌륭한 말을 들어보려고 공부하고 그 훌륭한 말들을 읽어보려고 책을 읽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예수님의 말씀은 좀 달라요. 이게. 세상에 수많은 책들이 속에 기록되어 있는 그런 훌륭한 분들의, 저도 세상 책들을 뭐 공자의 어, 이 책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소크라테스의 책으로부터 해서 참 많이 책을 읽어봤습니다. 근데 참 좋아요. 감동도 있고 지식도 높여주고 다 좋은데, 그렇다면 예수님의 말씀하고 이렇게 어, 이 세상 사람들의 가르침 이야기하고 뭐가 다를까요? 이게 제가 그걸 놓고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뭐 공자의 가르침, 논어도 읽어보고 참 훌륭해요. 책의 내용이 보면 배울 게 많아요. 소크라테스의 그런 글들도 읽어보고 또 플라톤의 글들도 읽어보고 뭐 자기 개발의 글들도 읽어보고 뭐 세상의 수많은 그런 어떤 역사의 책들, 은혜의 책들도 읽어보고 다 또 신앙 안에 있는 책들도 많이 읽어보고 참 그때마다 은혜도 받고 감동도 받고 그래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하고 이 책들의 주인공들이 가르치는 이야기하고 뭐가 다를까? 저는 그 차이점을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과 사람의 말의 차이점이다. 그러니까 세상의 책들 다 좋아요. 감동이 되고 자기 개발의 책들도 얼마나 좋은 책들이 많습니까? 그런데 기적과 역사를 못 만들어내요. 왜? 훌륭한 교훈이긴 하지만 사람의 말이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한마디만 떨어져도 그게 기적을 만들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을 이렇게 쭉 보면 전부 다 말씀으로 일을 하셨어요. 말씀으로. 뭐 병자를 고치실 때 네 믿음대로 되라. 제사장에 가서 네 몸 보여라. 가다가 치료받고, 물이 변해서 포도주 될 때도 이 물을 항아리에 부으라. 떠다 주라. 떠다 주고 마실 때 포도주가 되는 거예요.
또 갈릴리 바다의 풍랑이 막 일어날 때 잠잠할지어다. 그러니까 이게 바람이 다 잠잠해지는 거예요. 또 뭐 베드로가 두 배나 고기를 가득 잡을 때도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려라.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또 죽은 나사로가 뭐 살아날 때도 나사로야 나오너라. 이게 무슨 뭐 딴 일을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능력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이 주님의 말씀은 그냥, 그냥 교훈이 아니에요. 이게 무슨 그냥 지식이 아니고 그분의 말씀은 바로 기적과 능력을 일으키는 거예요. 근데 인간의 말은 아무리 좋은 영웅들의 이야기라도 아, 참 훌륭한 말이다. 참 좋은 말씀이다. 배워야지. 근데 기적은 아니야, 이게. 능력을 만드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을, 그리스도의 말씀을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게 하라. 딴 게 아니에요. 딴 세상 사람들의 말이 내 안에 가득가득 있는 게 아니라 그분의 말씀이 내 안에 가득 채워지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 보고 본질을 생각해 보면 왜 그런 차이가 날까? 훌륭한 사람들, 세상 사람들은 인간이에요, 인간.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소개할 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이 처음으로 나타난 것은 창세기 일 장이에요. 창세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했는데 거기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오잖아요. 성부 하나님 뜻을 정하시고 성자 하나님 말씀으로 선포하시고 성령 하나님 그것을 그대로 이루시는 역사예요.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에서도 예수님은 말씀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게 빛이 됐고 그게 궁창이 됐고 그게 우주가 됐고 그게 땅에서 흙에서 생물들이 나오게 만들었고 동물이 됐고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말씀들은 창조주의 말씀이에요. 이게 창조주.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교훈이 아니고 지식이 아니라 창조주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중요하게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분의 말씀이 바로 기적과 능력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백부장이 예수님께 구한 것은 말씀 한마디였습니다.
예수님 우리 집에 가셔서 좀 이 사람 좀 만져주시고 좀 안수도 좀 해주시고 좀, 이게 아니고 말씀만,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말씀 한마디를 구한 거예요. 참 이게 오늘 우리들이 구해야 될 것이고 우리들이 믿고 행해야 될 거예요. 이 소중한 주님의 말씀 한마디. 마태복음 십사 장을 보면 갈릴리 바다에서 풍랑이 일어나고 있을 때 제자들이 막 고통 속에 있었죠. 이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근데 처음에는 제자들이 와, 유령이다 이렇게 하고 더 깜짝 놀래가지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나니 두려워하지 마라. 그 말씀을 딱 들으면서 베드로는 아, 예수님이구나. 그리고는 이렇게 외쳤죠. 예수님이시거든 나를 명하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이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구한 것 참 중요한 거잖아요. 도와주세요. 우리 풍랑에서 죽게 생겼습니다. 이런 말을 한 게 아니라 나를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오라는 말씀을 구한 거죠. 오라는 말씀. 베드로가 예수님께 구한 것은 오너라 하는 이 말씀을 구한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오라 그러시니까 지체 없이 물 위로 내렸고 걸어가기 시작을 했어요. 그분의 말씀은 능력이고 기적이라는 것을 베드로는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경험을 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구할 것은 바로 말씀입니다. 주님, 이 상황에서 내게 필요한 것은, 필요한 말씀은 뭔가요? 주님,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저에게 말씀 한마디를 주세요. 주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성령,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그분께 백부장처럼 여기서 말씀 한마디만 해주세요. 주의 말씀이라면 능히 이게 해결이 될 것입니다. 네. 우리도 이런 믿음 갖고 말씀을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라면 거기에 내 생각 보태지 말고, 거기에 내 경험 보태지 말고, 거기에 내 지식 보태지 말고, 내 고집 보태지 말고 그냥 싹 버리고 베드로처럼 오라 그러니까 그냥 뛰어내려 버린 거예요. 오라 그러니까. 요한복음 이 장 오 절에 보면은 예수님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가서 한 말이 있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예수님의 어머니는 예수님께 가서 이야기했는데 예수님은 그냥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고 그랬지만 마리아는 그걸 믿었어요. 예수님은 절대로 외면하는 분이 아니다. 그리고 하인들에게 가서 저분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너희는 그대로만 해라. 만약에 이 말이 없었으면 예수님이 항아리에 물 부으라고 그랬을 때 예수님 지금 왜 필요한 건 포도주인데 물을 왜 붓습니까? 그러면서 역사를 막았을 거예요.
여러분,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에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리라 그랬더니 베드로는 이런 말하죠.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믿음은 이런 것이에요. 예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하는 것은 그분의 말씀입니다. 그분의 말씀은 기록된 말씀이기도 하고 성령의 감동으로 지금 주어지는 말씀이기도 해요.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구하고 그분이 주시는 말씀은 철저하게 순종해서 삶 속에 기적과 능력을 만들어갈 수 있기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